울산 지역에서 지난 5월 처음으로 금연거리가 지정됐습니다. 중구 원도심 젊음의 거리 일대인데요. 흡연자들의 반발이 일면서 금연거리 지정이 유명무실합니다. 배윤주 기자입니다.
도롯가 한 켠에 사람들이 모여 앉아 담배를 피웁니다. 바로 옆엔 금연거리로 지정됐다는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 금연 혹시 알고 계셨어요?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지난 5월 원도심 젊음의 거리와 맨발의 청춘 거리 일대가 금연거리로 지정돼 이제 이곳 700여 미터 거리에선 담배를 피워선 안 됩니다. 울산시의 금연조례 제정 이후 지정된 첫 금연거리입니다. 적발 시 과태료 2만 원에 처한다는 문구가 적혀 있지만 무용지물. 골목길엔 흡연자들이 끊임없이 드나들고 비흡연자들은 담배 냄새를 고스란히 맡고 있습니다. 금연거리로 지정됐다는 문구는 성남동 곳곳에 붙어 있지만 담배꽁초가 수북이 쌓인 모습은 골목길마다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어린이들도 많고 이런데 좀 담배 냄새도 많이 나고 좀 많이 불쾌하고요. 여기서 이제 흡연 부스 지정이라든가 그런 걸 따로 분리해서 좀 만들어 주셨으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불만은 흡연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책 없는 금연거리 지정이 황당하다는 겁니다.
흡연 부스를 만들어주면 거기서 피겠는데 그것도 안 만들어줘놓고 갑자기 다 금연구역을 지정하라 그러면은 여기 주변에서 일하시면서 담배 피는 사람들은 그러면은.
이 때문에 중구청은 석 달로 예정된 계도 기간을 올해 말까지인 7달로 늘리고 금연거리를 일부 해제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흡연자들을 못 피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더라고요. 흡연 부스 설치할 수 있는 마땅한 장소가 없고요. 대신에 금연구역을 해제를 시켜갖고 일부 골목에 대해 갖고 흡연구역이 될 수 있도록.
중구를 시작으로 북구 등 다른 구군도 금연거리 조성을 추진하고 있는 상황. 금연구역 지정에서 그칠 게 아니라 실효성 여부도 따져봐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